저는 한국 교회사를 공부하면서 정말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눈물이 날 만큼 감동스러웠고요. 그리고 정말 제가 그 신앙의 선배들의 뒤를 잇고 있다는 것이 자랑스러워서 행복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한국 초대교회의 위대한 점, 이건 정말 온 세계 교회가 다 인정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정말 놀라운 것들이 많지만 그 중에 한 가지, 별로 부각되지 않았지만 사실은 그게 정말 한국 교회를 그렇게 아름답게 한 아주 핵심적인 것인 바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한국 교회의 선교사역입니다. 한국 교회의 선교사역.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 교회는요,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 그냥 말씀만 가지고 자생적으로 세워졌습니다. 그것이 1884년에 소래교회라는 교회가 세워진 그 이야기예요. 아직 선교사가 들어오지 않았는데 그냥 말씀만 전파되면서 처음으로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인 1885년에 이제 본격적인 선교사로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가 들어옵니다. 물론 그전에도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들어온 사람. 그렇지만 그들은 의사였어요. 선교사로서 본격적으로 들어온 것은 두 사람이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그때 한국 상황은요, 그렇게 선교하기가 좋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국내적으로 아주 힘들었고 핍박도 많았어요. 그래서 1907년, 즉 22, 3년 후에 동노회가 설립되는데, 이 노회라는 것은 교회들이 모여서 세워지는 가장 작은 연합단체잖아요. 그 첫 번째 하나의, 우리나라 전체가 하나의 노회로 세워진이 1907년에 있었거든요. 그 동노회가 세워지는데 그때도 한국 교회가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통계적으로 교회를 보면 불과 만 몇천 명, 교회도 몇십 개 정도밖에 안 되는, 정말 그리고 있는 교회들도 여전히 선교사들의 지원을 받아서 겨우겨우 세워지는 그런 교회가 많은 그런 상태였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한국교회는 아주 놀라운 결정을 합니다. 그건 뭐냐? 이렇게 동노회를 세우고 평양신학교의 첫 번째 졸업생들 7명을 이제 목사로 안수를 하면서, 노회가 있으니까 목사 안수 가능하죠. 그렇게 7명을 목사로 안수하면서, 그러면서 어떤 결정을 하느냐? 그 중에 한 사람, 이기풍 목사를 제주도의 선교사로 파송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7명의 목사를 처음 세우는데 그 중에 한 사람, 이기풍 목사님을 제주도의 선교사로 파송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이것은요, 이기풍 목사는 개인적으로 자기가 선교의 뜻이 있어서 내가 가겠습니다 해서 그래서 보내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선교사를 가는 걸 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그 이익풍 목사님의 사모님, 윤함의 사모님이 거기 있는 영혼들은 누가 구원합니까? 라고 이야기해서 그래서 가게 된 거예요. 이런 말씀까지 드리고 싶지 않지만 억지로 간 겁니다. 마지못해서. 결국 무슨 얘기냐? 개인이 원해서 그냥 간 것이 아니라 바로 노회가 결정한 거예요. 한국교회가 결정한 겁니다. 노회가 처음 세워지면서 그러면서 한 분을 선교사로 파송하기로 결정하고 그분을 보낸 거예요. 정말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그 당시에 노회를 주관했던 그런 배위량 선교사님, 영어 이름으로는 블레어죠. 이 블레어 선교사님, 한국 이름으로는 배위량, 이분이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한국 교회가 독노회가 되어서 최초로 했던 회의 모임은 바로 선교사 파송 결정하는 모임이었다는. 노회가 된 다음에 한국교회가 처음 한 회의가, 처음 한 모임이 바로 뭐냐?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 결정하는 회의였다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한국교회는 그때 선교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그렇게 미약하고 상황은 여전히 어렵고 이제 겨우 첫 번째 노회를 세운 그 정도에 불과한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교회는요, 무엇보다 선교사를 파송하는 일을 정말 제일 먼저 결정하고 거기에 열심히 있었고요. 그것 때문에 가슴이 설레고 있었다, 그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 5년 뒤인 1912년 그때 한국교회 총회가 세워집니다. 노회들이 모이면 총회가 되니까 이제 총회가 세워지는데, 그런데 이때 총회를 처음 세우면서 어떤 결정을 했느냐? 바로 이제는 국내가 아니라 중국 산동성에 선교사를 파송하는 결정을 한다고요. 중국 산동성에, 거기서 사실은 선교사를 받았잖아요. 근데 그쪽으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인 1913년에 3명의 선교사님을 실제로 파송하지요. 상황은 여전히 안 좋았습니다. 아니, 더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 알지만 1910년이 어떤 해입니까? 한일합방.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있던 상황은요, 일본이 무단 통치를 할 때입니다. 즉 헌병과 경찰로 무자비하게 통치할 때예요. 정말 생존 자체가 버거운 그런 상황인데, 거기서 한국교회는요, 7개의 노회가 모여서 총회를 세우면서 가장 먼저 결정한 게 뭐냐? 해외에 선교사를 파송하겠다는 그 결정을 한 거예요. 한국교회 이 결정을 보면서 곽안면 선교사님, 영어 이름은 클라크죠. 클라크. 곽안면 선교사님, 이분은 다음과 같이 보고하고 있습니다. 1912년 전국 내 7개 노회를 포함한 조선총회가 창립되었다. 이 경화할 만한 사실을 기념하기 위하여 전국 교회는 대연보를 거출하여 3인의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었다. 이는 조선교회가 선교 받은 지 28년밖에 안 된 때였다. 실로 세계에 유가 없는 경이적 사실이 아니고 무엇이랴. 왜 그랬을까요? 한국교회는 왜 교회가 세워지는 중요한 순간마다 가장 먼저 이렇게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결정을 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뭐냐면요, 우리 주님의 지상대명령, 그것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당신의 교회에게 남기신 가장 중요한 명령, 그게 바로 선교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교회가 정말 교회가 되려면 그 교회는 반드시 선교적 교회여야만이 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선교적인 사명을 잊어버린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 그냥 믿는 자들의 모임일 뿐입니다. 정말 그게 교회라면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그때 이 한국 교회가 이렇게 주님의 지상 대명령을 수행했는데 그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가 또 반드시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그것은 그때 한국 교회가 이 선교적 결정을 의무감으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해야 한다고 하니까, 안 하면 안 되는 것이니까, 그렇게 명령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의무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는 특권이었습니다. 정말 감사였고요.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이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이것을 주님의 지상대 명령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요, 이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은요, 정확히 말하면 주님의 지상대 명령이 아니라 주님의 지상대 위임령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한테 선교를 해라 라고 명령하신 이야기가 아니고 나의 사역을 네가 맡아줄 수 없겠니? 라고 부탁하신 거예요. 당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갖다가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주님의 지상대 위임령입니다. 바로 그래서 한국교회가 그렇게 어려운 중에도 선교사를 보내는 일을 결정한 거예요. 왜냐하면요, 초대교회 당시 한국교회는요, 이 두 가지의 아주 뚜렷한 영적인 특징을 갖고 있었어요. 우리 한국교회는 두 가지의 아주 뚜렷한 영적 특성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을 가진 신앙 공동체였어요. 그리고 그것은요, 지금 한국교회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가 뭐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정공동체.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정공동체. 정공동체 그러니까 초코파이 공동체가 아니냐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 한국교회는요, 처음부터 이 주님을 향한 마음이 뜨거운 사랑, 그거였습니다. 뭐 사상이 좋아서 혹은 신학을 동조하기 때문에 아니면 그런 비전에 따라서 멋진 사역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중심이 아니었어요. 그냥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에 감동해서, 그래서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주님 앞에 그 모든 마음을 사랑으로 드리고 있는 그런 사랑의 관계, 이게 한국교회 영성이에요. 이게 한국교회의 특징이었어요. 바로 그래서 한국교회에는 그렇게 많은 순교자가 나온 겁니다. 왜냐하면요, 신앙의 정절을 지켜야 하니까. 예, 신앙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다 드린 거예요. 바로 이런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주님이 맡기신 그 선교 명령, 그걸 가장 먼저 감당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사랑하는 주님께서 부탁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거잖아요. 정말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먹을 것이 없어도 말이죠, 그 주님의 그 귀한 말씀을 따를 수밖에. 이것이 바로 한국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국교회 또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 하나님의 복을 받기 원하는 축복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기 원하는 축복 공동체. 제가 볼 때 세상에서 우리 민족만큼 복 받기를 좋아하는 민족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중국 사람들도 복 받기 좋아한다 그러지만 제가 볼 때 우리 민족을 못 따라옵니다. 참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 교회도요, 정말 복 받기를 사모하는 그 일에 정말 열심히였습니다. 그래서 복을 받기 위해서라면요, 정말 뭐 어떤 정성이고 어떤 희생이고 어떤 헌신이고 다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신앙이 바로 한국교회 신앙의 특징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 절대 나쁜 거 아닙니다. 잘못된 거 아닙니다. 여러분, 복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 지으실 때부터 우리에게 주신 바로 그것입니다. 예, 창세기 1장 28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복을 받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제대로 이루어드리는 것, 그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인은 복받기를 사모해야죠. 그 복이 잘못된 세상적인 복, 인간적인 복, 타락한 복, 그런 문제가 있지만 말이죠. 그게 성경적으로 제대로 된 복이라고 한다면 정말 그 복받기를 사모해야 되고, 그 복받기 위해서 모든 정성을 다하는, 희생을 다하는 그것은 바른 신앙생활이다 하는 거예요. 저는 호산나교회에 와서 많은 성도들에게 간증처럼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여러 명이 저한테 와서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정말 많은 성도들이 호산나교회에 와서 복을 받았다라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교회에 와서 복 받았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그런 간증을 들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건 무슨 뜻이냐? 그건 이런 이야기입니다. 호산나교회가 정말 바른 교회, 참된 교회다, 그 뜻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정말 좋은 교회는요, 그 교회를 통해서 성도들이 복을 받는 그런 교회입니다. 이건 바른 신앙생활이에요. 한국교회는 처음부터 그렇게 복 받는 것을 사모하는 축복 공동체였어요. 바로 그래서 한국교회는 가장 먼저 이 선교 명령을 수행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진짜 복 받는 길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 그 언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예, 그것은 바로 복의 근원 아닙니까? 복의 근원. 우리 창세기 12장 2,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자, 이 아브라함의 언약, 이 복의 근원되는 그 축복, 그걸 제대로 누리는 게 뭐냐? 그것이 바로 주님의 지상대위임령 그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12장 2절로 3절 이 말씀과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 말씀은 통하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당시의 사람들 교회에게 이 대위임령을 주실 때 그건 무슨 뜻이냐? 바로 그 아브라함의 언약을 네가 이루어야 한다. 네가 이루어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이 선교의 이 대명령을 가장 먼저 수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왜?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아브라함이 되는 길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는 그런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아름다운 소식, 즉 복음을 받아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요, 놀라운 축복입니다. 정말 이거 같은 축복이 없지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축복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준, 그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준 그 사람의 복과 비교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 정말 놀라운 축복이지만 그러나 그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의 그 복에 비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말씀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 너를 통하여 땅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예, 땅의 모든 민족들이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런데 그러면서 정작 아브라함한테 뭐라고 얘기했어요? 너는 복이다 그랬어요. 복을 얻는 게 아니에요. 복이 어떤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네가 복이다. 네가 복이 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복을 얻는 거하고요, 그냥 복 자체가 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스토리죠. 진짜 축복은 그게 축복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는 처음부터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선교를 시작한 거예요. 단지 복음을 받아서 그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복음의 수혜자로 끝나고 싶지 않아서 그 복음을 전함으로 정말 그 자체가 복이 되는 진짜 축복을 받으려고 그 일을 감당한 거예요. 여러분, 또한 예수님의 이 지상 대명령 내용을 보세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의 이야기인지. 우리 18절로 20절 다시 한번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을 보면요, 우선 우리가 볼 것이 뭐냐? 이 권세라는 부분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무슨 얘기냐? 이건 주님의 그 권세를 우리가 위임받아서 사용하는 이야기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알 수 있지만 정말 이 진짜 복은 뭐냐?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누리는 게 진짜 복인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가장 복된 걸 뭘 생각하냐? 권세를 받아서 그 권세를 누리는 걸 진짜 복이라고 생각해요. 돈 많이 갖는 것 그것보다도, 어떤 좋은 집에 사는 것 그것보다도 권세를 가지고 그 권세를 누릴 수 있으면 그것처럼 복은 없는 거예요. 단 문제가 되는 건 뭐냐? 그 권세가 잘못된 권세, 그 권세가 가짜 권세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지, 이 권세를 받아서 권세를 누리는 것은 정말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죠. 자, 그런데 예수 믿으면서 선교를 하면서 그러면서 누리는 이 권세는요, 세상 권세가 아니잖아요. 잘못된 권세가 아니잖아요. 그건 주님의 권세거든요. 그리고 저급한 권세가 아닙니다. 정말 하늘의 정말 거룩한 그 아름다운 권세거든요. 진짜 권세예요. 바로 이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 보고 이 권세를 사용하라고 누리라고 말씀하시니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아니, 이런 축복이 어디 있어요? 그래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예요. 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는 거예요. 근데 바로 그 권세가 지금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이 위임해 주신 이 권세와 통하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신앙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그건 권세예요. 자, 그런데 이 중요한 권세를 받는 것이, 이것이 바로 신앙의 어떤 축복인데, 그런데 이 권세는요, 그냥 받아가지고 있으면 알 수가 없어요. 이게 권세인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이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정말 나아가서 사용해봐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서 그 불신의 세상 가운데 정말 그 저항과 부딪히고 그 모든 것을 갖다가 그 권세와 능력으로 이겨봐야 그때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권세인지를, 얼마나 엄청난 축복인지를 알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돌아가셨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목사님이에요. 무엇보다 이름이 일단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유진 피터슨, 유진소. 근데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필립 얀시라고 하는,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분이 쓴 교회 나의 사랑 나의 고민이란 책에 서문을 썼습니다. 필립 얀시가 유진 피터슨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자기 책에 서문을 갖다가 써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자, 그런데 그때 유진 피터슨이 바로 그 필립 얀시의 그 책에 서문을 쓰면서 거기에서 자기 집안에서 정말 늘 이야기되는 한 이야기를 갖다가 써놨습니다. 그 이야기가 얼마나 자기 집안에서 유명한 이야기냐면 아이들이 수시로 와서 그 이야기 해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그렇게 이야기되는 이야기다. 근데 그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존 무이어라고 하는 이 탐험가 이야기입니다. 이 존 무이어라는 사람은요, 미국의 서부 지역을 탐험한 유명한 탐험가입니다. 이 서부 지역 시에라 산맥을 다 탐험했던 사람이니까 유명한 사람이에요. 자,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이야기냐면요, 한 번은 존 무이어가 시에라 산맥을 쭉 탐험하고 있는데 그때 태평양 쪽으로부터 폭풍이 불어닥치기 시작했어요. 뭐 비바람이 어마어마하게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존 무이어가 그 시에라 산맥 그 산 위에 있는 어느 그 오두막으로 들어갔어요. 아주 잘 지은 오두막이어서 그 안에 들어가니까 정말 아주 안전하게 막아주고, 그리고 안에 벽난로에 또 불도 피우고 그러니까 따뜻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오두막 안에 쫙 앉아 있고 밖에는 어마어마한 폭풍이 치고 있고, 그런데 앉아 있다가 갑자기 존 무이어가 밖으로 나갑니다. 나가서 거기에는 제일 높은 소나무를 향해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 소나무에 올라가서 밤새도록 그 폭풍 가운데 있었어요. 왜? 그는 쓰고 있습니다. 그 오두막 안에 있어서는요, 그 폭풍이 오고 있었지만 그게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나가서 그 소나무에 올라가서 정말 그 불어닥치는 폭풍을 정면으로 맞아보니까 그 대자연의 어마어마한 힘, 엄청난 어떤 그런 능력들을 그대로 체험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선교를 하지 않고는요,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이고 이 영적 권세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정말 나가서 전도하고 정말 이 선교를 감당하게 되면 이 복음과 그 권세를 제대로 누리는 그런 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말씀 속에 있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또한 한 가지 말씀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 모든 신앙인들이 다 압니다. 우리 신앙의 최고의 축복은요, 바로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거라는 것을. 예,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문제, 어려운 거 다 아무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이니까 라고 하는 그런 면에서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이게 정말 축복인 것은 바로 뭐냐? 그 이전에 그냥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 이 자체가 축복이에요. 이게 세상에서 정말 가장 큰 축복이에요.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다 천국을 가기 원하고 천국에 이미 소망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제가 성경을 보니까 참 놀랍게도 성경이 천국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하는데 천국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는 별로 말을 안 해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가 뭐냐? 일단 어차피 가면 알 거니까. 뭐 미리 말해줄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가보면 알 거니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뭐냐? 말해줘도 이해를 못하니까요. 천국이 어떤 곳인지 아무리 말해줘도 이해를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해는요, 우리의 경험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얘기해줘도 지금 우리의 경험 속에는 그게 없다 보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천국을 말해줄 때마다 비유를 사용합니다. 황금길, 혹은 뭐 보석으로 단장한 곳, 뭐 그 다음에 무슨 진주문, 뭐 유리바다, 여러 가지 막 해처럼 밝은 곳, 뭐 이렇게 자꾸 비유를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해를 못하니까. 자, 그런데 한 가지, 성경이 비유가 아니고 그대로 정확하게 천국을 말해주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다른 건 다 비유로 말하고 있는데 한 가지만큼은 그냥 사실로 말해주고 있어요. 천국이 어떤 곳인지. 그게 바로 뭐냐? 천국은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과 함께 있는 곳. 천국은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과 함께 있는 곳입니다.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한 게 아니에요. 주님 나와 함께 계시죠. 하지만 잘 안 느껴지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듯이 그렇게 주님과 늘 함께 있는 곳, 그게 바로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건 축복이죠. 이건 정말 기가 막힌 축복이죠. 왜? 이건 이 말 아닙니까? 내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러나 너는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살 것이다. 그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이 땅을 살지만 천국을 살 것이다. 축복 중에 축복이죠. 오늘은 2020년 선교 헌신주일입니다. 자, 그런데 2020년의 상황이 힘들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특히 경제적으로는요, 정말 어려움과 불확실함이 너무 커서 정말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선교에 헌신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들은 여유가 있었습니까? 그들은 감당할 만 했습니까? 그러나 정말 그런 가운데서도 정말 그 주의 말씀에 따라서 선교를 감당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어려우니까 힘드니까 더 열심히 선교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이 어려움 속에서 정말 교회를 참된 교회로 이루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진짜 축복을 받는 비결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함으로 그리고 정말 참된 축복을 받기 위하여 우리 주님의 지상 대명령을 믿음으로 온전히 받으시기를, 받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오늘의 메시지고 우리의 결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